어? 아,
사람이 있었어?
몰랐어.
누구세요?
안녕? 너가 바로 그 소문의 전학생이구나.
어, 뭐야, 선택지 골라야 될 것 같아. 아, 안녕. 이번에 전학 온 사람이야.
아, 열받아.
내가 짱이야.
음.
와, 선배.
<laughs> 반가워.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친하게 지내자. 짝수.
어, 악수 한번.
에? 미리 말을 했어야지.
아, 다시 할게요, 그러면. 아, 여기 학교 좋네. 여긴 뭐지?
거기서부터?
여기 뭐야?
어어.
칠판이 2개. 와, 학교 좋네. 뭐야, 사람이다. 안녕하세요.
안녕? 너가 바로 그 <laughs>
<laughs> 못 버티는데? 아닌가?
형, 짱의 모습을 보여줘야지!
<laughs>
아, 기대돼.
나 못하겠어.
형! 아, 형 빨리 짱의 모습을 보여줘!
<laughs> 나 못하겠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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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아닌데.
와, 신발장. 아, 학교 좋네.
아.
쓰레기도 있네.
아니, 형.
여기 뭐지? 뭐야, 사람이 2명이나 있네?
아니, 형 대본대로 해야지.
아, 칠판이 2개나 있네?
형 대본대로 해. 할 수 있어. 울지 마. 형은 여기 짱이니까.
나 보이스팩 녹음하는 것 같아.
지나가는데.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
보이스백이 뭐야? 뭐야, 학교 재밌는 거 있나 봐.
너 아니 아니 그런 게 있어.
어.
<clears throat> 아, 안녕 안녕.
<laughs>
아니요, 안녕.
<laughs> 나는 니노라고 해.
<laughs> 와!
잘 부탁해.
와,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요.
안녕.
와, 니노 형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안녕. 반가워.
와, 멋있다.
<laughs>